일본은 정말 미래가 없어. 우리 같은 젊은 세대는 답답해 죽을 것 같다고. 한국은 벌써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데 일본은 아직도 과거에만 매달려 있잖아. 젊은이들이 거침없이 일본을 비판하는 모습을 목격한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주먹을 꽉 쥐며 분노를 참고 있었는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숨어 있을까요? 오늘 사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히로시라고 합니다. 올해 52세가 된 저는 교토에서 4대째 이어져 내려온 전통 도자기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집안은 에도 시대부터 이어져 온 명문 도예가 집안이었거든요. 할아버지와 아버지께서 평생을 바쳐 지켜온 이 기술과 전통은 저에게 있어서 직업이 아니라 삶의 전부였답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아버지의 등 뒤에서 흙을 만지작거리며 자랐어요. 새벽 5시면 일어나서 가마에 불을 지피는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물레 위에서 흙이 아름다운 그릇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제 일상이었죠. 1200도가 넘는 고온에서 구워지는 도자기들이 완성될 때마다 아버지는 늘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히로시야, 우리가 만드는 도자기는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최고의 작품이다. 수백 년간 전해져 내려온 일본의 혼이 담겨 있거든. 그 말씀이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몰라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너희 집은 뭐 하는 집이야? 라고 물으면 가슴을 펴고 대답했거든요. 우리 집은 일본 최고의 도자기를 만드는 집이야. 1970년대와 80년대 일본이 경제 대국으로 급성장하던 황금기였어요. 그 시절 Made in Japan이라는 브랜드는 곧 최고 품질을 의미했죠. 저희 공방에서 만든 도자기들은 해외 바이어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주문이 밀려서 1년을 기다려야 할 정도였어요. 덕분에 저희 가족은 넉넉한 중산층 생활을 할 수 있었고 도쿄의 작은 부동산까지 마련할 수 있었답니다. 그 시절 아버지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어요. 세상 어디에 우리보다 뛰어난 기술이 있겠느냐. 일본은 세계 최고의 나라다. 저 역시 그런 환경에서 자라면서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한 깊은 자부심을 갖게 되었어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저희 작품을 보고 "오, Japanese quality" 라며 감탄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어깨가 으쓱해졌거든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반드시 들르는 곳이 공방이었어요. 숙제는 나중에 하더라도 아버지가 도자기를 굽는 모습을 지켜보는 시간만큼은 놓칠 수 없었거든요. 가마 앞에서 땀을 흘리며 온도를 체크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제게 장인정신의 상징이었어요. 이게 바로 일본의 위대함이구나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2000년대 들어서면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일본 경제가 침체되고 있다는 뉴스들이 하나둘씩 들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엔화 가치도 떨어지고 실물 10년이라는 말도 나오고 디지털 혁신에서도 뒤처진다는 이야기들이 심심찮게 들렸어요. 그래도 저에게는 먼 나라 이야기처럼 느껴졌어요. 저희 공방은 여전히 주문이 밀려 있었고 전통 공예품에 대한 수요는 꾸준했거든요. 일시적인 현상이겠지. 일본은 언제나 강했으니까. 그렇게 자신하며 지냈어요. 아버지는 73세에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까지 당부하셨어요. 병원 침대에 누워서도 제 손을 꽉 잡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히로시야, 일본의 전통 기술은 세계 최고다. 이 기술을 잘 지켜나가거라. 절대 남에게 뒤처지지 마라. 저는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가업을 이어받는 것이 제 운명이고 사명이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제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한 건 딸 유키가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였어요. 어릴 때는 순종적이고 착했던 유키가 점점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사춘기 반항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 중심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더라고요. 유키는 친구들과 함께 K-팝을 듣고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 문화에 완전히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잠깐 유행하는 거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지더라고요. 한국어 공부를 시작하고 K-팝 아이돌 앨범을 모으고 심지어 콘서트를 보러 가기 위해 밤새 줄을 서기도 했어요. 어느 날 유키방에 들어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벽면 가득히 한국 아이돌 포스터가 붙어 있고 책상 위에는 한국어 교재가 가득했거든요. 이게 뭐야? 하고 물어보니까 유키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더라고요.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요. 드라마 자막 없이 보고 싶거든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한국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 제가 알기로는 한국은 1960년대까지만 해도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고 일본을 따라하려고 애쓰는 나라였거든요. 그런데 제 딸이 왜 그렇게 열광하는지 도무지 납득이 안 됐어요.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어요. 유키는 한국 아이돌의 패션을 따라하기 시작했고 한국 화장품만 고집했어요. 친구들과 한국 음식점에 가서 한국어로 주문하는 연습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이 정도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유키는 더욱 저를 당황시켰어요. 대학 진학을 앞두고 갑자기 폭탄 선언을 한 거예요. 아빠, 저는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일본은 답이 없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올랐어요. 찻잔을 내려놓는 손이 덜덜 떨렸거든요. 내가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해. 일본이 얼마나 위대한 나라인데 너는 우리 집안의 전통도 아버지가 쌓아온 것도 모르고 그런 말을 하는 거냐? 하지만 유키는 단호했어요. 예전의 순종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눈빛마저 달라져 있었어요. 아빠는 모르세요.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자유롭게 꿈을 펼치고 있는지. 일본은 과거에만 매달려 있어요. 그날부터 저희 부녀 간의 갈등은 매일매일 반복됐어요. 저는 유키가 공방을 이어받기를 바랐지만 유키는 자신만의 길을 걷고 싶어 했어요. 식사 시간마다 팽팽한 기싸움이 벌어졌죠. 4대째 이어온 전통이야.
내가 책임져야 해. 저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아빠, 저는 제 인생을 살고 싶어요. 왜 제가 아빠가 정해놓은 길만 가야 해요? 유키도 지지 않고 맞섰어요. 이런 실랑이가 몇 달간 계속되다가 결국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어요. 유키가 한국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 지원서를 당장 취소해. 저는 소리쳤어요. 싫어요. 이미 합격했어요. 유키도 울면서 소리쳤어요. 그 순간 저는 참을 수 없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돌이켜보면 정말 어리석은 일이었지만 그때는 너무 화가 나서 이성을 잃었거든요. 좋아. 내 마음대로 해라. 하지만 이 집에서 나가면 끝이야. 더 이상 내 딸이 아니다. 유키는 눈물을 펑펑 흘리며 방으로 뛰어들어가더니 정말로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 캐리어를 끌고 나가는 유키를 보면서도 저는 자존심 때문에 붙잡을 수 없었어요. 아빠, 언젠가 이해해 주실 거예요. 유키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었어요. 딸이 떠난 후 몇 달 동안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 공방에서 혼자 작업하면서도 자꾸 유키 생각이 났거든요. 물레를 돌리다가도 문득 유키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손을 멈추곤 했어요. 가끔 한국에서 안부 전화가 왔지만 자존심 때문에 받을 수 없었어요. 아내가 여보, 그래도 딸인데 라고 말해도 고개를 돌렸죠. TV에서 한국 관련 뉴스가 나오면 채널을 돌려버리는 게 일상이 됐어요. 특히 K-팝이나 한국 드라마 소식이 나오면 화가 치밀어 올랐거든요. 저런 게 뭐가 좋다고 라고 중얼거리면서 말이에요. 그런 제 모습을 지켜보던 아내가 어느 날 제안했어요. 여보, 우리 여행이나 다녀올까요? 당신이 너무 우울해 보여요. 유키 보낸 후로 한 번도 웃는 걸 본 적이 없어요. 평생 공방에서만 살아온 저였지만 그날따라 어딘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가게 문을 닫고 여행을 떠난다는 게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이상하게 그날은 달랐어요. 그래, 한번 떠나보자. 저는 결심했어요. 저희는 오사카와 교토 여행을 떠났어요. 오랜만에 일상에서 벗어난 기분이 좋았지만 길거리에서 유키 또래 젊은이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어요. 특히 한국 관광객들을 보면 더욱 복잡한 감정이 들었죠. 여행 마지막 날 저녁, 교토의 한 전통 찻집에 들렀어요. 200년 넘은 오래된 찻집으로 유명한 곳이었거든요. 조용한 분위기에서 차 한 잔 마시며 마음을 달래려고 했는데 옆 테이블에서 대학생으로 보이는 젊은이들의 대화가 들려왔어요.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점점 목소리가 커지더라고요. 진짜 일본은 답이 없어. 취업해도 미래가 안 보이고 월급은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고. 맞아. 한국 친구들 보면 부럽잖아. 기술도 앞서가고 문화도 세계적이고 우리는 뭐야? 아직도 팩스 쓰고 있어. 일본은 과거에만 매달려 있어. 변화를 거부하니까 젊은 세대는 희망이 없지. 한국은 디지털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데 말이야. 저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될 정도로 힘을 줬거든요. 감히 일본을 그렇게 비하할 수 있나?
당장이라도 일어나서 한마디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내가 제 손을 잡고 고개를 저으며 제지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유키가 했던 말들과 똑같다는 거요. 일본은 미래가 없어요. 과거에만 매달려 있어요. 제 딸이 그렇게 말했을 때는 화만 났는데 다른 젊은이들도 똑같이 말하는 걸 보니 뭔가 이상했어요. 설마 정말 그런 건 아니겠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여행에서 돌아온 후 저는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공방에 오는 젊은 손님들과 적극적으로 대화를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예전에는 주문만 받고 끝이었는데 이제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물어봤어요. 요즘 젊은 분들은 한국을 많이 좋아한다던데 정말인가요? 20대 여성 손님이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어요. 네, 맞아요. 한국은 정말 멋져요. K-팝도 그렇고 기술 발전도 엄청나고요. 제 친구들은 거의 다 한국어 배우고 있어요. 일본도 좋지만 한국은 뭔가 미래지향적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꿈을 펼칠 기회가 많아 보여요. 또 다른 손님이 거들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그렇죠? 저는 더 자세히 물어봤어요. 디지털 기술도 그렇고 문화 콘텐츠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잖아요. 무엇보다 젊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정말 한국이 그렇게 발전한 나라일까? 제가 알던 한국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그러던 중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1년 넘게 연락이 끊겼던 유키가 갑자기 집에 나타난 거예요. 어느 일요일 오후, 공방 문을 열고 들어오는 유키를 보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화가 나면서도 반가웠거든요. 아빠, 오랜만이에요. 유키는 어색하게 미소를 지었어요. 예전보다 훨씬 자신감 있어 보였고 뭔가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저는 한참 동안 말을 할 수 없었어요. 그리웠지만 자존심 때문에 먼저 다가갈 수 없었거든요. 한국에서 어떻게 지냈니? 겨우겨우 말을 꺼냈어요. 유키는 눈을 반짝이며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잘 지내고 있어요. 처음 몇 달은 언어도 서투르고 힘들었지만 지금은 한국 회사에서 마케팅 일을 하고 있어요. 한국어도 거의 완벽하게 할 수 있고요. 한국 회사에서? 저는 놀랐어요. 네. 글로벌 화장품 회사예요. 일본 시장 진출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어요. 제가 일본인이라는 게 오히려 장점이 됐어요. 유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놀랐어요. 딸이 이렇게 당당하고 성숙해진 모습이 낯설면서도 기특했거든요. 예전의 반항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자신의 길을 확실히 찾은 어른이 되어 있었어요. 아빠, 한국에 한번 와보시지 않을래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유키의 제안에 저는 한참 고민했어요. 한국에 가본 적도 없고 솔직히 여전히 거부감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요. 며칠 밤을 고민한 끝에 저는 결심했어요. 알겠다. 가보자. 제가 그렇게 말하자 유키는 정말 기뻐했어요. 진짜요?
아빠 정말 오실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뛸 듯이 기뻐하더라고요. 한 달 후, 저는 생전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았어요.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모든 게 충격이었어요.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첨단 도시 같았거든요. 일본 공항과는 차원이 다른 현대적인 시설과 시스템이었어요. 유키가 공항에서 나를 맞으러 나왔는데 스마트폰으로 택시를 부르고 결제까지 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다 휴대폰으로 되는 거야? 네, 아빠. 여기서는 현금 쓸 일이 거의 없어요. 모든 게 디지털로 처리돼요. 택시에서 기사님도 스마트폰으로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운전하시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아직도 종이 지도를 보는 택시기사들이 많은데 말이에요. 서울 시내로 들어서자마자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고층 건물들이 하늘을 찔러 올라가 있고 거리를 가득 메운 젊은이들의 활기찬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한국이었어요. 무엇보다 사람들의 표정이 밝고 자신감 넘쳐 보였어요. 일본 젊은이들과는 정말 다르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유키가 예약한 호텔도 놀라웠어요. 체크인부터 결제까지 모든 게 디지털로 처리됐거든요. 카드도 스마트폰 앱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아직도 종이 서류 작성하는데 제가 중얼거리자 유키가 웃었어요. 아빠, 여기서는 이런 게 기본이에요. 정부 업무도 거의 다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요. 첫날 저녁, 유키가 저를 한국 전통 음식점으로 데려갔어요. 입구에서 QR코드를 스캔해 메뉴를 보고 주문하는 시스템에 또 한 번 감탄했죠. 음식도 정말 맛있었어요. 생각보다 훨씬 섬세하고 깊은 맛이었거든요. 한국 음식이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네. 그동안 편견이 있었나 봐. 제가 감탄하자 유키가 자랑스럽게 미소 지었어요. 아빠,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내일부터 정말 놀라실 거예요. 식사가 끝난 후 결제도 현금이나 카드 없이 스마트폰 터치 한 번으로 완료됐어요. 저는 이 모든 과정이 너무 낯설고 신기했어요. 다음 날부터 유키는 저를 서울 곳곳으로 안내했어요. 강남의 현대적인 거리를 걸으면서 저는 계속 고개를 돌리며 주변을 둘러봤어요. 초고층 빌딩들 사이로 펼쳐진 LED 광고판들, 깔끔하게 정비된 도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세련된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명동의 활기찬 쇼핑가에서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줄을 서서 한국 화장품을 사는 모습을 봤어요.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저는 놀랐어요. 홍대의 젊음이 넘치는 문화거리에서 본 한국 젊은이들의 자유롭고 창의적인 모습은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거리 곳곳에서 젊은 아티스트들이 공연을 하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 특히 놀라웠던 건 한국 젊은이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들의 눈에는 희망과 자신감이 가득했거든요. 일본에서 보던 젊은이들의 우울하고 체념한 표정과는 정반대였어요. 왜 이렇게 다르지?
저는 유키에게 물어봤어요. 아빠, 여기서는 노력하면 기회가 많아요. 나이나 성별, 학벌에 상관없이 능력만 있으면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전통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도 격려받아요. 유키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동안 딸에게 강요했던 것들이 얼마나 답답했을지. 셋째 날, 유키가 일하는 회사를 구경시켜줬어요. 30층짜리 오피스 빌딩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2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직원들이 자유롭고 창의적인 분위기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회의실에서는 영어와 한국어가 자연스럽게 오가며 글로벌 프로젝트를 논의하고 있었고, 휴게 공간에서는 직원들이 편안하게 소통하고 있었어요. 유키도 그 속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역할을 해내고 있더라고요. 우리 딸이 이렇게 훌륭하게 일하고 있구나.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동안 딸의 선택을 반대만 했는데 정작 딸은 스스로 길을 찾아 성장하고 있었던 거예요. 유키의 상사분도 만나뵀는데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유키 씨는 우리 회사의 핵심 인재예요. 일본 시장에 대한 이해도 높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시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동시에 미안한 마음도 들었고요. 그날 밤 한강공원에서 유키와 단둘이 대화를 나눴어요. 야경이 아름다운 한강을 바라보며 저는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어요. 유키야, 아빠가 정말 미안해. 그동안 너를 이해하려 하지도 않고 내 생각만 강요했구나. 유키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아빠, 저도 아빠를 걱정하게 해서 죄송해요. 하지만 여기서 제 길을 찾을 수 있었어요. 이제야 알겠어. 내가 왜 이곳을 선택했는지. 저는 딸의 손을 잡았어요. 아빠가 너무 좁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전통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요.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나라였어요. 고궁과 첨단 빌딩이 공존하고 전통 음식과 퓨전 요리가 함께 사랑받고 있었거든요. 마지막 날, 유키가 저를 인사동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한국 전통 도자기 공방을 구경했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전통 기법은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을 접목한 작품들이 가득했거든요. 한국 도예가 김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더욱 감동받았어요. 저희는 전통을 소중히 여기지만 시대에 맞게 변화시키려고 노력해요. 젊은 세대도 관심 가질 수 있도록 말이에요. 전통이 박물관에만 있으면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전통을 지키는 것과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서로 대립하는 게 아니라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거요. 일본에서도 그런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김 선생님이 물어보셨어요. 저는 부끄러웠어요. 아직은 전통 방식만 고집하고 있어요. 전통은 소중하지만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젊은 세대와 소통하면서 새로운 길을 찾아보세요. 한국에서의 일주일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일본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봤는지 반성했거든요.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나라였구나. 그동안 내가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어. 일본에 돌아와서 저는 공방 운영 방식을 조금씩 바꿔나가기 시작했어요. 전통 기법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가 관심 가질 수 있는 현대적인 디자인도 시도해봤어요. 인스타그램도 시작해서 작품 제작 과정을 영상으로 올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젊은 직원을 한 명 고용해서 도움을 받았죠. 놀랍게도 반응이 좋았어요. 젊은 고객들이 와, 이런 과정으로 만들어지는구나 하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도자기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도 만들었어요. 한국에서 본 것을 참고해서 말이에요. 영어는 서툴렀지만 번역 앱의 도움을 받아가며 소통했어요. 무엇보다 저는 한국에 대한 편견을 완전히 버렸어요. 이제는 한국의 발전상을 진심으로 존경해요. 그들이 전통을 지키면서도 혁신을 멈추지 않는 모습에서 많은 것을 배웠거든요. 한국 뉴스가 나와도 더 이상 채널을 돌리지 않아요. 오히려 관심 있게 지켜보죠. K-팝이 빌보드 차트 1위를 할 때도 대단하네라고 감탄했어요. 유키와의 관계도 완전히 회복됐어요. 이제는 정기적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때로는 한국에서 저를 찾아오기도 해요. 유키가 한국에서 배운 마케팅 노하우로 저희 공방 홍보도 도와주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온 젊은 도예가 박 씨가 저희 공방을 방문한 거예요. 유키가 소개해준 분이었는데 함께 작업하면서 기술을 교류하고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시간이 정말 의미 있었어요. 일본의 전통 기법이 정말 대단하네요. 저희도 배울 점이 많아요. 박 씨의 말에 저는 겸손해졌어요. 저야말로 한국의 혁신적인 시도들에서 많은 영감을 받고 있어요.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한국이 저에게 가르쳐준 건 기술이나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진정으로 중요한 건 열린 마음과 도전 정신이었던 거죠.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유연성이요. 최근에는 한국 도예가들과의 교류도 늘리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정기적인 워크숍도 진행하고 작품 전시회도 함께 기획하고 있어요. 국경을 넘나들며 서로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가 되고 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한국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아요. 오히려 배울 점이 많은 좋은 이웃이라고 생각해요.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배워가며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관계 말이에요. 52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큰 깨달음을 얻을 줄은 몰랐어요. 딸 유키가 용기 내어 새로운 길을 개척해준 덕분에 저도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었거든요. 앞으로도 저는 전통 도예가로서의 자부심을 잃지 않으면서도 변화하는 세상에 발맞춰 나가려고 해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제 작업에 접목시켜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작품을 만들고 싶어요. 무엇보다 유키가 자랑스러워요. 딸이 보여준 용기와 도전 정신 덕분에 저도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거든요. 이제는 딸의 선택을 100% 지지하고 응원해요. 한국, 정말 감사한 나라예요. 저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고 딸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준 고마운 나라죠. 앞으로도 두 나라가 서로를 이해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좋은 관계가 되었으면 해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마음, 전통을 지키면서도 혁신을 추구하는 자세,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한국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